아, 오영종 첫 경기도 완벽히 막혔거든요. 물론 뭐 가위바위보 싸면 쳐서 그렇지. 두 번째 경기 마주치면 진짜 나중에 송병구 만나면 부담이 크겠는데요.
예, 어쨌거나 뭐 허를 찔린 거니까, 예, 이번에는 그 오영종 선수가 뭐랄까요, 그 정찰도 좀 더 열심히 하고, 예, zealot으로 일꾼을 잡는 데 주력하기보다 오래 살리는 데 주력했다면 이런 일이 없었을 텐데 말이죠.
네. 아무튼 송병구가 그냥 마음껏 맵을 그냥 막 휘젓도록 만들면 절대 안 됩니다. 송병구가 오영종에게 겁을 먹도록 만들어줘야 돼요. 오영종은요. 네, 경기 시작됐습니다. 먼저 게임 스코어 1대0으로 앞서고 있는 송병구 선수의 진영이에요. 갈색입니다. 네, 맵은 파이썬이고요. 이에 맞서는 이제 오영종 선수의 진영 이것입니다. 파란색. 사실 오영종 선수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뭐 보기도 전에 상대편 못 보고 그냥 뭐 선택이 빗나가서 그런 걸 뭐 어떻겠습니까? 두 번째부터 다시 추스리면 되는 거예요.
예, 오영종 선수가 뭐 크게 실수해서 진 건 아니고, 예, 무난한 정석 빌드, 거의 가장 안전한 빌드를 선택을 해서 경기를 했는데, 예, 최근에 오영종의 그런 스타일을 상대 다른 팀의 프로토스들이 간파를 많이 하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때에 따라서는 오영종 선수가 오히려 공격적인 플레이를 좀 해줘야 그런 안정적인 자신의 스타일을 다른 때 힘을 좀 낼 수가 있는 겁니다.
그 빌드가 엇갈리면은 가장 치명적인 게 저그 대 저그고, 예, 테란 대 테란도 요즘은 초반 플레이가 좀 많이 나오다 보니까, 그리고 아주 극단적인 no barrack의 더블 command를 하는 이런 빌드도 있고, 센터 전진 8배로 이런 빌드도 있고 하기 때문에 빌드가 갈리는 거에 따라 승부가 갈리는 경우가 참 많잖아요. 근데 토스 대 토스 그게 원래는 제일 적거든요.
네.
가장 적지만 방금 전 송병구 선수의 빌드 오더에 대해서 오영종 선수가 Dark Templar를 가면서 포지 수비를 하는 형태의 전략을 선택했다면 송병구 선수가 속절없이 지는 것 같습니다. 예, 이런 식으로 토스 대 토스도 빌드가 갈리는데, 그나마 빌드가 덜 갈리는 거는 서로 간에 정찰을 오래 할 수 있다는 점인데, 그게 참, 예, 이 4게이트웨이가 그래서 무섭다는 거예요.
네.
예.
그러니까 특정 빌드로 상대하는 적을 만났을 때 그냥 바로 GG인데 아무튼 지금은 극단적으로 왔습니다. 이게 통했어요. 진짜 화끈한 빌드로.
예, 아무래도 첫 경기에서 기선을 확실하게 잡겠다라는 그런 생각이었던 것 같고요. 예, 또 최근에 바로 프로리그 결승에서 양 선수의 빌드, 송병구 선수는 가장 안정적인 빌드를 선택을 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오영종 선수가 송병구 선수의 스타일을 중후반형으로 좀 판단을 하다가 초반에 크게 한번 당했습니다, 지금.
네.
그렇죠. 예, 이건 뭐 굉장히 또 중요했던 그 측면 중에 하나가 송병구 선수의 일꾼은 굉장히 오래 살아남아갖고 오영종 선수가 비교적 뭐 이렇게 평범하게 가는구나 하고 하는 걸 갖다가 어느 정도 선까지는 이렇게 좀 봤는데 원래는 그 오영종 선수의 정찰 병력도 그 정도 타이밍 정도까지만 살아남아 있으면 된단 말이에요. 그 다음에 그런 정도 타이밍 이후에 갑작스럽게 빌드가 도박적으로 갈 일은 본디 별로 없습니다. 근데 유일하게 4게이트웨이는 좀 그렇거든요.
네.
예, 그것을 송병구 선수가 선택을 했던 거고요.
네, 방금 전에 관중석의 모습도 보였습니다만, WCG 2007에 대한 관심, 누가 국가대표가 될 것이냐, 누가 시애틀 가서 게임 쪽에다 세계 정복하고 올 것이냐에 대한 관심이 좀 정말 높아지고 있어요.
네. 네, 어제에 이어서 오늘 역시 아주 많은 분들이 찾아와 주셨고 아무래도 선수들도 선수들이고 경기의 중요도가 갈수록 높아지기 때문에 관심이 더욱더 집중이 되는 것 같습니다.
네, 일단 송병구 안쪽으로 찌르고 들어왔어요.
예, 이번에는 전 경기와 다르게 하죠, 송병구 선수. 예, 1경기에서는 zealot을 아예 안 뽑았는데, 예.
네.
Probe 두 기 잡겠는데요. 오영종 잘 피해야 됩니다.
자, 그리고 one zealot one probe가 아직 둘 다 살아있어요, 송병구는요.
예. 아예 살려가는 것도 괜찮겠고 probe를 한 기를
예, 아까 그 probe 찾는 거죠?
어딨죠, 어딨죠, 어딨죠?
못 찾고, 어우, 두 기 잡았고요. 세 기.
네.
야,
Probe 1kill을 하고, 자, 아무튼, 진짜 말씀하신 대로 스타일이 달라요, 1, 2경기가요. 이번에 먼저 적극적으로 덤벼들고 있어요, 송병구가요.
예, 예. 예, 이러면 찜찜하거든요. 왜냐하면 이제 이 zealot이 됐다 손 치더라도 지금 상황에서 상대 진영까지 오영종 선수가 zealot으로 보복 러쉬를 감행을 하면 이미 dragoon이 나와 있습니다. 예, 그러면은 생각대로 잘 안 되거든요.
야, 다시 한번 probe 가면서 정찰을 하기 위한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고, 예, 어느 정도는 좀 송병구 선수가 원하는 대로 좀 경기가 진행이 되고 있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또 들고요.
그리고 또 probe 하나 안쪽까지 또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로보틱스 짓는 모습까지 확인을 했어요. 자, 아무튼 뭐 수비면 수비, 찌르기면 찌르기 전체로 좋습니다. 송병구 두 번째 경기도.
송병구 선수가 아주 꼼꼼하죠. 지금도 자신의 마지막 probe가 잡히기 전에 딱 본진에 있던 probe로 상대방 본진의 미네랄을 클릭해놨습니다. 그래서 상대방의 본진 들어와서 빌드까지 확인하는 꼼꼼함을 보여주고 있고요.
네. 그러니까 뭐 자신있게, 아니, 뭐 모르고, 자, 로보틱스 서포트 가고 있고요. 모르고 이것저것 대비하는 게 아니라 확실하게 갑니다. 헛돈 안 쓰고 있어요. 자, 그러는 가운데, 양 선수의 다음 테크가 계속 준비되고 있어요.
예, 오영종 선수도 1경기와는 달리 일단 옵저버가 아니라, 예, 조금 더 1경기보다는 훨씬 더 이제 공격적인 자세를 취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송병구 선수에게 현재까지 자신의 의도를 들키지 않고 있거든요.
네.
그리고 오영종 선수가 지금 테크가 빠르죠.
예, 앞서서의 경기 때문인지 일단 오영종 선수가 본진 자원 짜내서 본진에서 뭐 2게이트에서 3게이트까지 과감하게 늘려주고 리버와 같이 병행을 하는 그런 식으로 리버와 한방 타이밍을 노리는 것도 괜찮거든요. 굳이 수비적으로 경기를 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번 경기에.
네. 자, 그래 병력들 아래쪽에 내려놨기 때문에 정찰병이 접근하기가 쉽지 않아요. 오. 자, 이쪽은 오영종 진영입니다.
일단 그냥 넥서스 지으면서 리버를 수비에 활용을 할 생각인가요?
예, 글쎄요. 또는 넥서스를 짓는 척, 예, 액션을 한다든지, 예, 내가 넥서스를 짓는 모습을 상대가 보게 해서 어떤 공격을 유도하는, 예, 이런 개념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네. 아무튼 넥서스를 먼저 가져가는 쪽은 오영종이에요.
그리고 이제 뭐 셔틀보다도 리버를 먼저 뽑은 걸로 미루어서 김정민 해설위원의 생각이 좀 맞는 것 같네요. 예.
지금 이럴 때 조금 아쉬운 것은 리버의 위치와 dragoon들이 이렇게까지 뭉쳐있다라면 멀티의 의도가 뻔히 좀 보이거든요. 조금은 dragoon을 약간이나마 좀 더 전진을 해서 리버를 보여주지 않고, 예, 자신의 의도를 숨기는 게 어땠을까라는, 그러면 어떨까라는 좀 아쉬움이 들긴 드네요.
예, 송병구 선수도 공격 감행하죠. 예, 왜냐하면 송병구 선수는 송병구도 리버가 확보가 되었습니다만 셔틀까지, 예, 지금 그렇죠.
네. 자, 송병구는 병력을 두 군데로 나눠가지고 지금 집결시키고 있어요. 이동 경로가 다릅니다. 아, 이제 뭉쳤고요. 자, 뒤쪽에 자, 셔틀의 리버 태우는 모습 방금 전에 보였고요.
이야, 진짜 저렇게, 예, 쫙 펼쳤다가 다시 모으는 방식으로 이렇게 하니까, 예, 안 들킨 것 같거든요.
예.
지금 송병구 선수 전진을.
네. 다 볼 수 없는 거죠, 당연히. 저희나 보죠.
예. 그냥 이동을 찍어도 되는 것을 왼쪽과 오른쪽으로 dragoon을 나눠서 왔거든요. 정면은 zealot 한 개만 보내면서 이게 송병구 선수가 노리는 심리전인지 모르겠습니다만,
자, 셔틀까지 있으면 리버 데미지가 훨씬
예.
아, 리버 위험해요.
더 커져요.
오영종의 리버
예,
네.
위험해요.
오영종은 리버가 지금 셔틀로부터 보호를 받고 있질 못하거든요.
네.
아, 이거 오영종, 이거 경기 시작하자마자 또 위험한데요.
자, 리버 이렇게 리버. 아. 네. 아, 잔여병력 숫자가 또 너무 다릅니다.
예.
저쪽 리버는 한 방도 안 맞았어요, 송병구 리버는.
셔틀 동반한 리버가 리버 싸움에서 대승이죠.
네, 아하, 앞마당 또 밀렸습니다. 앞마당 또 밀렸어요.
야, 이거는, 예, GG.
아, 제제!
<laughs>
아, 이게
예.
뭐랄까요.
웬일입니까? 이런 완패가 또 나왔어요.
네, 송병구가, 너무 세다.
예.
예, 너무 세다. 예, 이런 말밖에 이제 할 수 없는 게, 사실 그 송병구 선수가, 예, 스타리그에서 박정석 선수하고 경기를 할 때를 생각해보면, 박정석이 송병구처럼 했고, 송병구가 오영종처럼 했는데, 송병구는 막았었거든요.
네.
최근에 이런 송병구 선수의 실력이 많이 늘었다는 것이 느껴질 수밖에 없는 게 타이밍을 잡는 게 아주 예술입니다. 특히 프로토스 대 프로토스에서는 이렇게 초반에 경기 끝내는 게 쉽지가 않은데 아주 예리한 타이밍에 그냥 끝내버렸어요.
네. 네.
예. 그래서 참, 오영종 선수의 정찰 병력이 올 수 있는 것 같은 그러한 방향을 살짝 그 두 패로 dragoon을 가르면서 피해가지고 딱 상대방 입구로 도착을 하니까 오영종 선수가 뭐야, 왔어? 라고 생각하면서 예, 좀 병력들 추스리려고 하는 순간 리버는 딱 도착하고 이 타이밍이라는 게 어쩜 이렇게 절묘할 수가 있을까 싶을 정도로 절묘하게 됐어요.
네. 네. 뭐 같은 빌드로 싸웠으면은 뭐 장기전이 나올 수도 있었겠습니다. 송병구는 다른 빌드가 나오면 상대편 빌드 내 빌드 두 가지 변수를 고려해서 계산하는 그 타이밍. 야, 정말 예술이에요.
예, 또 셔틀을 이용을 해서 상대의 dragoon을 공격해주는 방법이라든지 송병구 선수 상대의 병력과 멀티 타이밍 보자마자 공격 타이밍을 만들어내는 이런 능력, 벌써 이렇게 손쉽게 4승을 하면서 8강까지 진출. 송병구 선수 이번 시즌 이거 일 내겠는데요.
네. 아, 진짜 삼성전자 2007 전기리그 프로리그 기준 광안리 우승의 주역답게 멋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성은에 대한 어떤 그 간접적인 서로까지 했어. 이성은이 오영종에 졌으니까요.
예, 그러나 송병구 선수는 일단 8강에서 크나큰 시험 무대에 이제 서게 된다는 점은 한 가지 있긴 있어요. 박성준 선수를 만나게 되는데, 예, 송병구 선수 다른 종족전.